즐거운 시간은 정말이지 끝이 없단 말이야.
그 발밑을 봐봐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정말 위험하잖아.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? 알겠어, 알겠다고. 서두를 필요 없어. 각자 몫은 챙겨줄게.
바로 해결해드리죠. 명령대로 이 날끝이 당신의 심장에 박히기까지는 일 초도 안 걸.
그런 하찮은 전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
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.
특 발밑을 봐봐.
명령대 도망치기 전에 내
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봄바람이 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백골에선 풀이 자라고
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.
하던 말씀 마 장난감 다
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내가 해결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 내가 해결.
발밑을 봐봐.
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고에는 비가 좋을지어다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불꽃이 조용히 타오르고 있어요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
살아남는 것. 그게 당신이 지.